자, 락앤락 방송했을 때마다 잘 나갔었어요.
<laughs> 컬러도 진짜 이쁘다.
아, 예쁘다.
예.
네, 만약에 자녀분들 우리 집 아들내미 셋이에요 하면 이거 세 가지 다 사셔가지고.
네. 네.
자, 민트가 일단 오늘 주인공이에요.
그리고 민트 컬러가 제일 인기가 많습니다.
제일 인기 많아서 저희가 꾸러미에 넣어놨고요.
네.
쭉 색깔 보시면 요거는 이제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레이 컬러. 하, 예쁘다.
네이비까지 해서. 근데 여러분, 아, 민트.
오프 화이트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민트예요. 민트가 가장 예쁩니다. 딱 보시면 약간 캠핑 감성 느낌도 조금 있는 것 같고, 그쵸?
오, 맞아요. 그리고 보온 보냉 기능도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뭐 찬물 넣으시던지 아니면 따뜻한 물 넣으셔도 뭐 최대 차가운 물은 한 18시간 정도.
네. 18시간 8도 이하로 유지되고요.
네, 따뜻한 물 한 3시간 정도. 네.
따뜻한 물은 최대 3시간 이상씩 60도 이상으로 유지가 되는데, 요거 있잖아요. 물에 왜 물 따라놨는데 뭐 동동 뜨면 마시기 싫지 않아요?
맞아요. 뚜껑 꼭 있어야 돼.
딸깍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오.
보세요. 여기가 지금 여기다 이제 입을 대고 마시겠죠?
네.
그리고 아, 여기가 뚫려 있는 데구나. 여기가 지금 뚫려 있는데, 그쵸?
원터치로 가능합니다.
마시다가 뭐 들어가는 거 싫어. 여기다 커피 넣으셔도 되고 따뜻한 거 꿀차 넣으셔도 되고.
네.
그리고 색깔 보시면 여기 이제 락앤락이라고 이렇게 써 있고요.
오늘은 또 같이 보는 미숫가루도 너무 좋죠. 네.
민트인데 무광으로 되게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 여기 아래 이런 센스가 또 락앤락이 기절이더라고요.
오. 그거 좋다. 이게 이제 silence stopper라고 해서 미끄러지지도 않고 소리도 안 나게끔.
네. 그쵸, 그쵸.
그리고 이거 없으면 까져요.
77님 안녕하세요.
칠이 까져요. 막 바닥에서.
맞아, 맞아. 그쵸. 해서 여기 지금 다시 한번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뭐가 좋냐면, 제가 10대 중후반에 살았던 이제 도서관이나
독서실. 옛날 서울대 가려고 공부 정말 많이 하셨잖아요.
독서실 갔을 때 이런 거 컵 이렇게 마시다 이렇게 탕탕 놓으면 되게 신경 쓰이잖아요.
네. 아, 거슬리죠.
그때 제가 이 컵 썼으면 서울대 갔을 텐데 제가 컵 놓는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서 집중을 잘 못했던 것 같아요.
종이컵도 소리 나요. 예.
그래서 이 센스까지 락앤락. 예, 그래서 꾸러미에 지금 민트로 들어가 있는 색깔 보시면 되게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보냉 보온 다 되어 있는 텀블러식으로 가지고 다니면
좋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약간 섞을, 아, 전혀 새는 방지 이렇게 흔들어도, 네, 전혀 없어요.
새는 거 없지. 에이, 밀폐의 여왕인데요.
아, 여기 내 제대로 안 닫았다.
아니, 뚜껑을 열어놓으니까 그렇지.
아.
됐어요, 됐어요. 그거 닫으면 괜찮아. 그리고 저렇게 흔들지 마세요. 동호님처럼. 잘 먹는다, 그쵸?
아, 근데 진짜 맛있다, 미숫가루. 예.
어묵탕. <laughs> 어묵탕. 어묵탕 너무 좋네요. 네.
그래서 9가지의 곡물을 한 번에 다 맛보실 수 있어요.
제가 썼던 텀블러는 사실 너무 길쭉하고 호리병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다음부터 어떤 걸 쓰냐면 여러분, 설거지할 때 제 손이 들어가는 컵을 써요.
아.
그래야지 기분이 개운하지 않아요? 지금 안녕하세요. 2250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거 설거지 닦으실 때 있잖아요. 손 이렇게 안 들어가면 그 길쭉한 그 솔 같은 걸로 닦긴 하는데 이 끝에 테두리 있잖아요.
안 닦이잖아요.
이런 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예.
여기 안 닦이는 거 너무 싫잖아요. 근데 여러분 지금 보세요. 제가 손이 되게 크거든요. 여자치고 손이 되게 커요. 근데 아예 이렇게 들어가서 수세미로 여기를 이렇게 닦는 거야.
오.
너무 편해. 그러니까 저는 그때부터 예전에 제 텀블러 안쪽에 그 길쭉한 거 한번 세게 이렇게 닦아봤더니 거기 시커멓게 갈색 묻어나는 거 알고 나서부터 저는 넓은 거 쓰거든요.
네. 그 때 같은 거 묻으면.
회사에서 몰래 어묵탕 먹길래 <laughs> 예, 어묵탕이나 아니면 떡볶이 국물 떡볶이나 아니면 여기 싸가지고 다닐 수 있을 만한 거 뭐. 근데 향 냄새는 괜찮아요? 안 들키실 자신 있으세요? 냄새 괜찮죠? 닫아놓으면 모르지 않을까? 예.
아, 근데 진짜 한번 해보고 싶다. 궁금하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지금 락앤락 저희 보온 보냉 다 되고요. 민트랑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있는데 사실 민트가 메인이긴 해요. 지금 민트 컬러가 제일 산뜻하긴 해요. 약간 얘네가 완벽한 한쪽으로 치우친 그런 컬러 아니라
오프화이트 컬러.
약간 빈티지스러운 느낌까지 같이 있어서 이건 이제 네이비죠. 그래서 텀블러 컬러 너무 예쁘죠.
네이비까지.
그래서 락앤락에서 나온 거예요.
그 스크래치가 잘 안 나게 코팅되어 있어요.
이거 메트로 머그라 그래 이거를.
네, 맞아요.
이게 이름이 메트로 머그예요.
매트로 뭐. 이렇게.
길쭉한 텀블러 닦기 너무 힘드셨으면 저희 거 락앤락 한번 머그컵 써보세요.
네. 그리고 제 계속 먹다 보니까 또 얼음이 안 나와서 좋다. 컵에 먹으면 얼음 쏟아지잖아요.
그니까.
한 번에 막 팍팍 떨어지는데 딱 먹기 좋은 크기로 되어 있어서 마시기 정말 편하고, 안에 보시는 것처럼 스테인레스 소재로 되어 있죠.
맞아요. 음?
자, 겉에는 코팅이 되어 있어서 웬만한 여러분 충격이나 스크래치가 잘 안 생기게, 예, 코팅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락앤락이라고 딱 써 있어서, 아, 이거 보니까 진짜 약간 회사 입사한 친구들한테 선물해주고 싶기도 하고, 저도 이제 회사원으로서 이런 것도 있으면 좋잖아요, 회사에.
아니 그리고 선물하기도 되게 괜찮은 게 이런 보온 보냉되는 애들이 텀블러도 비싼데 이렇게 컵 형태로 되어 있는 애들도 되게 비싸더라고요.